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 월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정부가 현지 시간 일 일 인플레이션 감축법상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외국 우려기업 관련 세부 규정안을 발표했다. 사실상 중국에 있는 모든 기업을 전기차 보조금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했다. 또 중국 기업이 미국이나 제삼 국 등 중국 밖에서 외국 기업과 합작회사를 설립해도 중국 정부와 관련된 합작회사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보조금을 받지 못하도록 했다. 이에 대해 한국무역협회는 삼 일 배터리 소재의 대중국 의존도가 단기간에 개선되기 어려운 만큼 협력 중국 기업의 정부 관여 정도에 따라 조달성 교체, 합작투자 지분율 조정 등의 대책 마련을 서두를 필요가 있다고 제언했다. 다음 뉴스. 에코프로 비엠은 삼성 에스디아이와 사십사조 원 규모 양극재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삼 일 밝혔다. 공급 기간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오 년이다. 에코프로 비엠은 이천이십사 년 물량은 포항 캠퍼스에서 이천이십오 년 물량은 헝가리 공장에서 각각 생산해 공급할 예정이다. 이를 헝가리 현지 삼성 SDI 배터리 공장에 직접 공급하겠다는 구상이다. 에코프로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삼성 에스디아이에 하이니켈 양극재를 공급하기 시작했다. 다음 뉴스. 삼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현재 코넥스 시장의 시총은 삼조 팔천육백오억 원으로 집계됐다. 지난달 이십구일 삼조 팔천사백팔십이억 원까지 떨어지며 올해 최저치를 기록한 이후 연일 최저 수준을 보이고 있다. 코넥스에서 시총 상위권을 차지하는 종목들의 발목이 잡히면서 시장이 부진한 것으로 분석된다. 시총 일 위 노브메타파마가 대표적이다. 노브메타파마는 코스닥 시장 이전 상장이 결정되면서 지난 칠월 거래가 정지됐다. 코넥스 신규 상장도 좀처럼 늘어나지 않는 분위기다. 올해 코넥스 시장에 새로 입성한 상장사는 열네 곳으로 지난해와 같다. 내년에는 정부 지원금까지 끊기면서 시장 부진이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다음 뉴스. 월스트리트 저널 등 외신들에 따르면 월마트는 현지 시간 일 일 성명을 내고 연말 쇼핑 시즌이지만 더 이상 엑스에 광고 지출을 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월마트는 머스크의 최근 발언과 광고 중단 결정은 무관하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미 언론들은 이번 결정이 머스크와 연관이 있다고 의심했다. 머스크는 일단 사태 수습에 나섰다. 그는 지난달 이십칠일에 이스라엘을 직접 방문해 지난 시월 칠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공격을 받은 집단 농장을 방문했다. 그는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만나 하마스 섬멸에 대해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말했다. 다음 뉴스.
영국 괴짜 사업가인 버진그룹 리처드 브랜슨 회장이 자신의 우주여행 업체 버진갤럭틱에 더 이상 투자하지 못한다고 선언했다. 버진갤럭틱은 브랜슨이 이천사 년 설립한 업체로 그동안 손실이 누적된 가운데 지난달 감원과 상업운항 중단을 선언한 바 있다. 버진갤럭틱이 상업운항 중단 등 대규모 비용 절감에 나선 것은 지난 사월 파산보호를 신청한 브랜슨 회장의 우주선 발사업체 버진 오빗의 뒤를 따르지 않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 버진갤럭틱은 대형 우주선인 델타가 서비스를 시작할 이천이십육 년까지 회사를 운영할 자금은 충분하다고 밝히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회의적이다. 이천십구 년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한 버진갤럭틱은 당시 시가총액이 이십삼억 달러에 이르렀지만 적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운데 일 일 마감가 기준 시총은 구억 삼천오백만 달러로 쪼그라들었다. 다음 뉴스. 통계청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외식 물가 상승률은 지난해 일 분기 이래 매 분기 육에서 팔 퍼센트대로 고공행진하고 있다. 외식 물가 상승은 자연스럽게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간편식 수요 증대로 이어졌다. 특히 품질 대비 가격을 일컫는 가성비가 소비자의 선택 기준으로 굳어지면서 PB 간편식의 가치가 재조명받는 분위기다. 올해 들어 지난달 이십팔 일까지 이마트 피비인 노브랜드 간편식 매출이 약 십오 퍼센트 늘었다. 이처럼 PB 간편식이 높은 인기를 누리는 것은 일차적으로 외식 물가 상승의 반사이익인 측면이 있지만 그동안 꾸준하게 이어진 유통업체의 품질 개선 노력도 한몫했다고 업계에서는 평가하고 있다. 다음 뉴스. 에스피씨그룹이 국내의 브랜드를 유치해 이천십육 년부터 직접 운영한 버거 프랜차이즈 쉐이크쉑을 별도 법인으로 분리한다. 국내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했고 해외 사업권도 일부 확보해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에 진출한 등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했다는 판단 때문이다. 쉐이크쉑 미국 본사도 한국 사업부의 독립 경영을 강화하기 위해 에스피씨그룹 측에 별도 법인 분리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십이월 일일 오후 열한 시 오십팔 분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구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